대전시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학원과 교습소에 대한 대대적인 현장 점검과 영업 중단 권고에 나섰습니다. 바르게살기운동 대전시협의회가 코로나십구 피해 극복 성금을 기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로 농촌 지역 국내외 근로자들의 수급이 제한되면서 인력 수급을 위해 충남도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공주시 공무원들이 복지포인트의 공주페이로의 전환에 나서면서 지역경기 회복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천안시를 흐르는 승천천이 제구 차 통합집중형 오염지류 개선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삼백구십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대전충남뉴스 지우열입니다. 대전시가 코로나십구의 지역 확산을 막기 위해 학원과 교습소 등 집단감염 위험시설에 대한 현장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대전시는 직원 오백삼십여 명을 동원해 시내 학원 이천사백여 곳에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에 따른 휴원을 권고하고 감염병 예방 준수사항 이행을 당부했습니다. 김재혁 대전시 정무부시장도 유성구 노은동의 한 학원을 방문해 영업 중단과 감염병 예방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대전시는 최근 집단시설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감염 사례가 지속적으로 발생함에 따라 학원과 교습소의 운영을 중단하도록 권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대전시는 일주일간 휴원하는 학원과 교습소에 대해 오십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대전시는 시청 응접실에서 허태정 대전시장과 한석규 바르게살기운동 대전시 협의회장, 정상철 대한적십자 대전 세종지사 회장이 참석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피해 극복 성금 기탁식을 가졌습니다. 기탁식에서 한석규 회장은 바르게살기 협의 회원들을 대표해 코로나십구 감염병 피해 극복에 써달라며 칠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기탁금을 수령한 대한적십자 대전 세종지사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위축된 지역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녀간 업체 등에 기탁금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바르게살기운동 대전시 협의회는 팔천삼백여 명의 회원이 활동하고 있는 국민운동단체로 안전문화운동 확산 및 법질서 확립 캠페인 전개 등 바른사회 만들기 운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로 충남도가 농촌 지역의 부족한 인력 확보에 총력 대응합니다. 도에 따르면 코로나십구의 전 세계적 유행으로 하늘길이 막히면서 외국 인력 수급이 어려워졌고 감염 우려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자발적 이동 제한 등의 영향으로 사월 영농시기 인력 수급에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에 충남도는 농업인력 지원 상황실을 설치해 도 농림축산국을 중심으로 구성된 상황실을 통해 시군별 인력 수급 상황을 점검하고 수급 전망 분석, 외국인 근로자 도입 관련 국내외 현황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분야별로는 고령, 여성, 영세농 등 취약계층을 우선 지원하고 농촌 지역과 구직자 간의 연결을 도와 농촌 일손 돕기에 적극 개입할 예정입니다. 공주시가 코로나십구 사태로 침체된 지역경제 회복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개별 공주시 공무원들의 복지 포인트를 공주페이로 전환해 사용할 것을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공주시는 당초 복지 포인트 중 십만 원 한도에서 전환을 진행했지만 전환 비율을 대폭 늘려 제한 없이 신청 금액만큼 전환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신청 접수 결과 팔백삼십여 명이 참여해 총 삼억 원의 복지 포인트를 공주페이로 전환했으며 향후 추가로 신청을 받아 상반기 중 지역 상권에서 소비될 수 있도록 유도할 방침입니다. 최인종 공주시 행정지원과장은 앞으로도 지역사회 소비 촉진 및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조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천안시 동남구를 흐르는 승천천이 환경부의 수질 개선 사업 공모에 선정돼 미처리 생활오수, 농경지, 축산농가 오염원 등으로 몸살을 앓았던 승천천의 수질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천안시는 구 차 환경부 통합 집중형 수질 개선 사업 공모에 승천천 수질 개선 사업이 최종 선정돼 국비 삼백구십오억 원을 지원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개선 사업은 오염 하천 유역의 하수처리 시설, 생태 하천 복원 등을 위한 집중적인 투자를 통해 사업 간의 시너지 효과와 단기간 가시적인 성과를 도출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사업비 오백구십오억 원을 투입해 생활하수 및 농경지와 축산농가에서 발생한 오염원을 처리하기 위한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